길고 짧은 거야 대부분 알 일이고.
딱 보아하니 제주도 변변찮아 보이는데 번화는 좀 돌릴 줄 아니?
번화. <laughs> 내가 우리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번화를 돌리면서 태어난 사람이다.
후라이까지 말고 약자 먼저 선빵 날리라.
지금 누구 보고 약자라 쿠노? 어이? 선빵 먼저 맞고 질질 짝이 없어.
들어오라.
아 이건 또 먹고 진짜. 아이고.
영감, 영감이 우리 집안에.
하나.
좋다.
그래 그래 그래. 인자 잘 나왔나?
아이고 예, 잘 나왔습니다.
뭘 멀뚱멀뚱 서 있노? 이제 들어가라. 안 들어. 공연 마칠 때가 딱 거기 앉아 있으라. 어디 가지 말고.
어디 가모 큰일 난다이. 네가 아버지 성격 알지?
뭐라 그래 진짜. 아이고 속 터져. 속 터져. 에이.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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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. 지 애미애비도 몰라보는 날건달한테 시집을 간다 허니?
아버지! 하고 많은 남자들 중에서 해필이면 아랫마을 남자냐 말이다. 아랫마을이 뭐가 어때서요?
네가 그걸 몰라서
그래?
이런 진짜 받으시라뇨.
에이구. 도대체 딸 자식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이가?
기시키긴 뭐를 기시키나 어디 딸자식 교육으로만 혼자식이나 다 할바이 시고집 닮아지는 건 다 알 것 같아. 이렇게 시켰냐 이렇게 시켰냐 좋은 건 다 지닮았고 나쁜 건 다 내 탓이야. 맞지요 내 말이 맞지요 네.
네. 와!
대답을 못하네.
아이고 집안 꼬라지 잘 돌아간다.
예, 무슨 콩가루 집안이네 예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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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어들에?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집안인지?
한번 보자.
내가 저 사람들 처음 왔을 때부터 이상하다 했지요.
이상해 집이 처음부터 이상해 집이 이리 보면 남자 같고 저리 보면 여자 같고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모르게 생겨먹어가지고
이 뭐야?
틀린 말은 아니다. 아 맞는 말이잖아.
아이고 내 신세야.
아 그게 뭐가 중요해? 내 눈에만 이쁘면 되지.
이보라, 그 도대체 자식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이가?
뭐요?
볼 것도 없는 집이랑 결혼을 하겠다고?
그쪽 뭐, 뭐, 뭐요? 우리 집안이 왜 볼 게 없어? 우리 집안이 대대로 뼛속 깊숙 깊다. 예술의 피가 흘러 넘치는 민족 예술가 집안이야.
원조 사골 예술 집안이지.
한번.
원조 원조 하는 집 치고 진짜 원조 내 못 봤어.
누구야?
우리 집안이야말로 저 고구려 광개토대왕 때부터 달리는 머리에서 화려한 재주를 뽐내며 만주벌판을 호령하던 집안이란 말이지.
아! 아, 그 신라한테 무릎 팍 꿇은 고구려.
지금 고구려는 무슨?
아들 머리야.
어이구 성질만 급해가지고 잘 봐.
와! 와, 와!
있다.
공연이란나.
잘했어요, 잘했어.
조심하.